아, 자, 떨어지면 안 돼.
그거 구찌 아니야?
아.
구찌 뭉쳐놨네. 삼십 년 된
음.
오, 색깔이 예쁘다. 색깔 예쁘게 나와?
하우스에서 일단 건조를 시킬 거예요.
괜찮아. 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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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져.
많이 해갖고.
한번 엎었어요.
정수기가 엎었어.
들어, 같이 들어.
자, 다리.
봐라, 이거 떨어지는 거야.
이거 떨어지면 되고 있어, 좀.
이 짜자랑 나오니까 다 떨어져. 야야야, 그만.
물 한번 빨리 빨리 끓여. 물 좀 걷어내면 몇 번 해서.
물을 한번 어떻게 하라고?
물 한 번?
물 한 번은 이렇게 하라고.
찌끄려?
그거 잡고 있어.
우리 정수이가 사투리가 참 고소해요.
이거, 이거 갖다 놓은 거 진짜 같다.
안 와, 그런 거.
응, 봐봐. 안 달아. 좀 더 달아야 좋은데.
너 같은 걸 먹을만하네.
고구마.
이것도 고구마네. 어?
고구마, 고구마 맛 나잖아.
응.
신발, 신발. 오빠는 어떻게 보면 지옥 같다? 바지가.
파, 청아 파봐.
오, 다 쫓아놨어?
이거 뭐,
내가 군가 고기 내가 굴까?
그럼 누가 그랬어?
너 안 했어.
안 했대.
오, 가는 사람 누구요? 고기 가는 사람 누군데?
해놓고 안 했대.
왜 나한테 그래?
내가 그런 거야?
이 문열이 나와도 내 거라고 그러고 찍힌 것도 다 내 거라고 그러고.
그럼 누구요?
어? 형부 거. 자, 이게 내 거.
그래, 그래.
이게 내 거.
응.
동환이가 밀어주라. 봐봤어, 봐봐. 내 신발력. 이런 것도 해야 돼? 어. 나온이 밥이 돼.
너무 작은 건 하지 마. 라온이도 그런 거 안 좋아해.
자, 우리 선수 등장했습니다. 우리 막내,
잘 나와?
막내 늦게
안 나와.
응.
합류했어요. 아니, 늦은 것은 아니야. 이 시간이면 뭐 빠른 거지.
어, 그래. 내 것만 캐글란 게 나는.
그치? 지것만 캔데 또.
야, 오늘은 작업 안 해, 막내야?
내 거.
하우스에다 다 널어놓을 거야.
널어놨다고?
알아.
막내는 김칫국을 먼저 먹냐. <laughs>
다음 주에, 명절 주에.
어, 난 어디서부터 캘까, 여기?
너는 반대쪽에서 나오든지.
싫어, 언니랑 같이 캐.
거기서부터 캐가.
그래? 아, 여기 있구나.
응.
이쪽 양쪽을 이렇게 한번 해봐.
이거 꼬맹이가 너무 작아.
양쪽 가해가 하나씩 있더라고. 아, 꼭 찍히네, 그 양쪽 가해가. 그지? 우와. 다 했어?
아니, 막내는 지 것만 캐간대.
응.
어, 어, 여기 있다.
<laughs> 지거라도 캤으니 어디요?
거기다 캐는 거 가지만 가면 안 되는데.
어, 지거라도 캐가 있는 것이 어딘데, 그지?
이게 너무 깊게 들어있는데?
응. 이거 딱 좋다, 막내. 이만한 크기.
응.
막내 벌써 캐, 어, 시작하자마자, 음,
안 찍혔어. 아직 안 찍혔어.
그 깊게 있잖아, 하나씩.
기다려봐. 응.
조심해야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이거 틀림없이 이거 뜯어먹는다.
응. 조심해야 돼.
아니거든. 에이, 째까는 거였네.
이뻐. 그런데 그렇게 하나씩 개긴 것이 동글동글해.
네, 이런, 이런 것도 맛있어.
쥐알만 하네.
쥐알이 그렇게 커?
<laughs> 십구 금 얘기를 하고 그래? <laughs>
쥐알.
알.
쥐알이 뭔데?
쥐가 새끼나면 알 낳잖아.
아, 아, 알이 안 나지.
쥐가 새끼로 나나 알로 나?
새끼로 낳지.
쥐가?
그지? 쥐는 그런 거 같은데.
그럼.
우리가 새끼로 났지 이거.
이, 응.
어, 쥐는 내, 내 생각에 그럴 것 같은데?
쥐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아, 새끼로 나. 옛날에 시골에서 새끼
응.
알이 아니라?
본 것 같아.
응.
아니거든.
몰라.
아이씨, 진짜?
쥐는 알로 낳거든?
아니라고.
새끼로 난다니까.
나도 봤다고.
쥐가 알로 낳지 무슨 새끼로 나.
막 검색해봐.
뭔 소리 하고 있어.
근데 쥐알이 그러면은 어디서 나왔어, 그 말이?
여기 봐.
쥐알이 어디가 나와?
이 뚝배기 딴 게 이렇게
쥐알탱이만 하다.
어,
하나씩.
어, 근데 그런 말을, <laughs> 그 말을 어디서 나왔지?
쥐알태기만 하다고. <laughs>
쥐알탱이만 하다 그러잖아.
안 찍혔어, 다행히. 아우, 찍혔어. 이 가해가 이렇게 하나씩
아, 쥐가
음.
배겼단 게 막내야?
알로 나는구나.
이렇게 가해, 이런 가해.
아니라고. 아닐걸?
이런 가해하고 저쪽 가해가 하나씩 이렇게 있다.
아니, 새끼 본 거 같아, 나.
찍혀서 아까.
어렸을 때, 쥐.
맞아, 그 말은 있어.
그지? 근데 왜
이런 쥐새끼 같은 놈.
너 바지 갈아입었냐?
<laughs> 그래.
어.
왜?
그런 말도 있고.
너무
쥐가 알로 나, 새끼로 나?
<laughs> 쥐알만 하네 이런 말이 왜 나왔지?
어, 알로 나지.
새끼로 남은 거 아니야?
새끼로 나지.
이거 봐, 이렇게 정.
알이 알.
나 새끼로만 봤어, 뒤염자리에서.
그럼.
쥐?
어.
세영이 아빠야.
살색?
세 킬로나 지금.
진짜.
쥐가 새끼로 난다고?
어?
아이씨.
어.
나 새끼를 내가 봤다니까, 뒤염자리에서.
여러, 여러 사람들이 쥐 새끼로 난다고 그러니까 뭐 져야지 어떻게.
뒤염자리는 알지, 뭔. 어? 아니. 새끼를 막 대여섯 마리가 꼬물꼬물 막 있, 있어, 뒤염자리.
음. 그러면은 이 쥐 알 만한 게, 그러면 그건 무슨 말이야?
응.
쥐가 알이 있으니까 쥐 알 만하다고 했겠지.
새끼 쬐까는 걸 보니까 그러지. 쥐할 만한 거 어디 갔어? 여기 쥐할 만한.
그거? <laughs> 쳐다보는 거 봐요. 싸납게 쳐다보는 거 봐.
뭐라고? 뭐라고 써?
쥐 알 만하대. <laughs>
어디 갔어? 내 거 호미랑은. 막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있나? 내 자리요.
야, 막내도 해야지.
아니, 나도
다 해보려고.
있나?
정숙이는 이거나 담자.
아니, 막내고요. 이제 나, 나 고구마 좀 캐야지.
나도, 나도 인정.
야, 너 언제 한낮에 걸리게 생겼어. 일어나. 뺀지요.
막내는 일로 와, 이거나 하자.
그래, 막내 전에 쳐봐놔요, 오빠.
봐봐.
야, 됐어.
나온다.
그거 뭐 해봤으면 됐다.
막내는 담어.
아, 아 왜? 뭘 담어?
담어. 담어 가져가.
비 와.
고구마도 못 캐먹 자리를 내, 내 자리를 탐내려고 그래.
아, 또 비가 옵니다.
아, 여기가 가려워. 뭐.
뭐 비 맞고 이게 뭔 짓이오.
재밌다, 왜?
이제 안 덥고 조금만 오히려.
안 덥고, 덜 덥다니까, 이게. 오히려.
덥지가 않다고?
어, 덥지가 않아.
시원하기는 한데.
아우, 등짝을 뭐가 쌌나? 아우, 이렇게 가라.
그것은 쏴.
그래서 네가 안 입었구나, 그래?
응.
이번에?
저번에 내가 고생했잖아.
발라야지. 뭘 막 뿌려.
와, 이거 뭐
막내야, 막내야,
이준이 다리만 하다.
이 정도면 뭐.
막내야, 자.
야구방망이만 해.
왜? 뭐 나왔어?
아니, 진짜 너무 두껍다.
뭐야?
오, 오징어, 아니 오징어란다. 이게 뭐야? 으, 징그러. 뱀 같지?
아, 맛있겠다.
정화가 좋아해.
먹어볼 거야? 나 징그러워서 이렇게 손으로 만지지를 못하겠어. 뭐 건, 거, 걸쳐.
나도 여기도 없어, 별로.
야, 아이씨.
비닐이가
깨, 깨버렸냐?
비닐 잘 펴고.
어, 저쪽으로 놔줘. 언니.
비닐이
왜? 저쪽으로 놔주라고. 어.
음, 뱀같이 생겼네.
징그러.
오빠 이걸로 낚시하면
이거, 이거 메기 잡으러 갈까, 오빠? 또 메기 안 넣어? 물, 그, 통? 통발?
야.
에?
야.
야, 앉아.
끊어버렸어, 정아가.
기회를 좀 줘야지 이제.
응?
그래야 돼? 메기가 다 씨가 말랐나? 그때 다 잡아서? 저거
정아는 캐지도 않는데 거기서 뭐해 앉아서?
갔거든.
뜯, 뜯기기만 하고.
왜? 아이고.
어, 이건 찍혀서 지금 굼벵이 먹었구나.
나 고구마 안 찔래.
여기 맞네. 이거 맛있을까? 정보? 이렇게 씻고. 다라이 하나 더 있고. 이게 진짜 불을
딱 캐니까 왔죠?
그러지.
아,
아, 다 캤어요.
일부 반,
음. 오늘 작업량 끝.
이 부는 추석 때쯤.
예. 오늘 작업 끝났고,
좀 태워.
오늘 이제 일당만 챙겨서 줘야지?
오늘, 오늘은 안 되고 고구마 값이 들어와야 됩니다.
아니, 지금 일당 끓고 있어.
예? 아, 끓고 있어, 일당이 그게?
어, 어.
아니야, 뭐 있어.
내가 불 피워놨어.
아이고 됐다. 가자.
아, 우리 김 여사님 제일 마지막까지 소감 한마디만 해봐.
애쓰었어요.
아, 허리 아파.
응? 아이고, 허리 아픈데.
어, 허리야, 야, 야.
우와. 야, 이걸 또 들고 가야지.
비 오는 날 진짜,
야, 고구마 가져가, 저, 이씨, 진짜.
비 오는 날 모두 애썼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난리다, 난리.
어, 허리 아파. 어. 아니, 동네 안 한, 안 한 애들 뭐해? 동네 안 한 애들. 이렇게 이쁜 사람들이 살아, 이 동네는?
와, 비가 더 싸게 오네.
와, 정말 예쁘다.
나를 얼마나 일을 많이 해서 봐봐. 내 옷 좀 봐봐라.
야, 그거 표시를 왜 안 했어, 너는?
내가 가봤어, 언니 뜯어.
에이,
알았어?
야,
오, 비 소나기야, 소나기.
야, 이런데, 이런데.
나한테 다
이쪽으로 와 이제. 아니, 좀 이리, 이리 나와. 비 그치면 해.
이 비, 이거 비 씻기는 거 아니냐?
비를 언제 그칠 줄 알아?
야, 이거 거기 물을 좀 많이 받아서 헹궈줘야지.
비 그치면 하지.
이게 비 다 맞아서 저 추웠어.
어차피 여기 다 맞았어, 이제.
어?
그러니까 쏘라고 같아.
왠지 이거 오늘 우리 좀 가져가자. 썩기 전에.
안 썩을란지 모르겠어, 그냥. 야, 막내야, 니 거 진짜 많다, 야, 이런 거.
아, 이런 거 맛있겠다. 자.
야, 막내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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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어? 정하니까 왜, 왜 날 거냐?
아, 그만 그만 들어 들어 들어. 응.
오랜만에 우리 막내가 와갖고, 막내가 지금 고구마 찌고 있어요.
어, 이거 다 벌레 먹었네. 내 거, 아. 불 봐야지, 빨리 가서. 정도가.
아니, 지금 타고 있지.
이거 태우면, 태우면 어떡하려고 또.
오, 와, 맛있겠어요.
음, 맛있네.
음.
물 빠지면 더 맛있습니다.
솥에서 지금 꺼내서 막 먹고 있어요.
음, 건배.
포근포근하네.
뜨거. 맛있어. 맛있어?
이거 한 이십 분만.
음. 그만 따. <laughs> 왜 이렇게?
못 자러 간디야 또. 무슨 그러지 나 이게 큰일 나.
응?
아, 이건 코약구만 이런 걸 닦아. 근데 더 가서 따갖고 지금?
음.
까는데. 잡았어. 어, 여보도 너무 좋아.
응? 맛있어.
아, 고구마 까네.
음, 너무 딱딱.
누가 왜 이렇게 양쪽을
드셔보세요.
음, 꼭지가 죽어가.
따? 이거밖에 안 나왔어, 따 왜?
안 나왔어?
아니, 죽어가 죽었어.
음. 음.
엄마가 나무 좀 올라가서 따로 알방 장난 아니야?
그래, 고구마에 커피 한 잔 먹고.
지금 수분이 많으니까 막 다 벗겨지고. 이거를 솥에다. 어떡해, 옷이 다 벗겨졌어. <laughs> 얘 왜 이렇게 야하게 다 벗겨지고 그러지?
깨벗었어?
<laughs>
자.
고구마는 물 빠져야 맛있어.
이게 뭐야?
선발에서 잘해야지.
아니, 그래도 이건 포근.
다 먹는 다 던지네.
아,
어때? 그런 힘 없냐?
바로 찐 거 갖고는 진짜 맛있는 거지, 이건.
그래, 금방 딴 거 치고는.
아니, 이거 봐봐, 이거 포근포근 이거 봐. 아, 뜨거워.
나는 밤을 언니 반절 짜게 줘.
아, 음, 아니, 진짜 맛있다니까?
그거?
먹어봐라?
어, 고구마 진짜 맛있어. 이거, 이게 잡깨가 벗겨져서 그러지.
내가 정아가 밤을 꼭 반절을 짜게 달란다, 나한테 이빨로.
그냥 껍질이 자동으로 벗겨져.
아니, 진짜 먹어봐. 바로 캐갖고 짠 거 치고는 진짜 맛있어.
야, 달다.
응, 진짜, 진짜다니까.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아니, 우리 불고기 넣었을 때 맛있었잖아.
이거 어떻게 뜨거워서 어떻게 먹으라고 지금 주는 거야.
어, 이런 거 진짜 맛있겠다.
이게 진짜 맛있어.
음,
커피 마시면 그 딱이야, 우리
음.
음, 맛있어.
점심. 엄마 밥 안 준대. 점심 먹어.
달고 맛있어.
색깔이 노란 게 더 맛있더라고.
음,
존맛이 다네.
달고 맛있어.
그지?
음.
이거 또 예쁜 거 봐봐.
아이고, 이거 고기가
바로 캐서 찐 거 치고는 진짜 맛있다고, 이게.
오, 귀여운 고구마다, 귀여워.
이게 물 빠지면 진짜 더 맛있다는 거지, 그러면.
응, 음, 달다.
음.
근데 막내야, 다음부터 고구마
진짜 기가
나 이거
이렇게 찌면 안 돼?
막히게 쪄놨네, 고구마를.
아니, 내가 안 쪘어.
<laughs> 깨를 다 벗겨놓고.
왜 자꾸 나, 나한테 쪘다고 그래요. 아!
자, 형부 맛있게 생긴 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이거.
응. 이건 예뻐.
애기가 더 맛있어, 애기가.
형부 잘 쪘어야지. 나, 나, 내가 찐 줄 알잖아.
막내 네가 더 맛있어.
음. 위에다 찐 거는 괜찮아.
야야.
이런 거는.
음.
어떻게 좀.
가, 가져가서 나오니 다 줘야 돼?
우리 라온이 지금 이리 오나 저리 오나.
보름, 보름만 물 빼면 진짜 다 익었다.
다 싸갖고 가면 되겠지, 이거, 라온이 거.
응. 딱 한 이 주는 물 빼야겠어.
라온이가 사람인 줄 알겠다.
야, 이렇게 먹으면 진짜 사람으로 되는 거 아닐까?
음. 아, 담배 이거.
막내야, 물 좀 가져와.
물티 가지러 갔다.
퍽퍽해? 응?
먹어, 못 먹어.
아유, 씨.
어때? 퍽퍽해?
김치, 그, 그, 저기 김치. 새로 담긴, 담은 김치.
어, 그거랑 먹으면 맛있겠다.
어.
빨리 막내가 챙겨와라.
응?
야, 떨어지려고 그래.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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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야.
응.
막내야, 그 언니한테 김치 좀 달라고.
야, 올해는 내가
그래서 김치가 너무 적다.
아니면은, 김치, 쪽, 이거만큼 크지.
응? 김치가 적어.
봐봐.
올려봐.
아니, 아, 자, 떨어지면 안 돼.
그거 구찌예요.
자, 아.
구찌 아니야?
구찌 냄새나.
삼십 년 된 구찌.
음,
아, 쟤분들 잘 먹지? 딱 맛있을걸?
맛있어.
응. 짜증난 게 내가 몇 시간 먹었어.
이게 김치가 맛있는 건지 고구마가 맛있는 건지 모르겠네.
둘 다 맛있지?
그죠?
그럼 또 먹어야지.
정수이가 오빠를 막 매겨 쌌네?
맛있어.
어디 있어? 저기 있다. 정 앞에. 오, 딴이라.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요.